명동 시내 라이브러리에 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공간이 진짜 넓어요. 책 종류도 진짜 많고요. 이쪽에 스크린에서는 감독과의 대화, 영화 뒷이야기도 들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조용히 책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주말에 와서 취미생활 겸 이렇게 힐링 겸 해서 책 한 권 읽어보시고 사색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데이트 코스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재미있는 책들이 되게 많은데요. 같이 보실까요? 독일 소설도 있고요. 프랑스 소설, 일본 소설도 있고 그냥 시중에서는 보지 못했던 예술 쪽 분야의 소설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유행했던 영화 브로크백 마운틴도 있네요. 보시면 이렇게 엄청 큰 스크린도 있고요. 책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영화 보기 전에 입장권만 있으면 여기 와서 책도 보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외국 잡지들도 진짜 많고요. 예술 관련된 책들도 많고 베스트셀러들도 있고요. 조용하게 와서 책 보고 혼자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앞으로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주말 저녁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는데 사람이 붐빌 때는 여기가 꽉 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서 영화 상영도 하고 관객과 인터뷰나 CGV 토크 같이 영화 뒷이야기도 한다고 하니까 그런 행사도 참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